데일리 브리핑.
네, 매주 목요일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퀀텀 에프엔에이 최훈화 대표 모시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 일주일 동안에 무슨 어떤 좀 변화가 있었는지, 혹시 이 올 이번에 그 이 금리 인상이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씩 네 번이 계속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지금 예상들을 해주셨었는데 이 뭐 변함이 없는 겁니까?
말은 굉장히 많았죠. 말은 지금도 많고, 어, 결국은 이제 그 여러 가지 내용들을 크게 요약하자 그러면 두 가지 갈래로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 아침에 월스트리트저널에서도 이제 그 부분을 잘 요약해서 설명했는데,
음. 네.
한 갈래는 뭐냐면 연준이 너무한다 하는 갈래고요.
어허, 어허, 어허.
또 한 갈래는 연준이 계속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제 이렇게 갈래로 나뉘어요.
아하.
뭐 듣고 싶은 부분만 들으면은 양쪽 이론이 다 그럴듯한 이론은 나오는 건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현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는 건데, 좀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은 연준이 좀 너무 지나치다라는 이론이 나오고 있는 것은 배경이 한마디로 정책의 시차성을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정책은 언제나 바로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시간을 끌고 나오는 건데, 시간을 끌고 나오는 과정에서의 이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아직 효과가 없는 걸로 보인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효과가 없는 걸로 보이다 보니까 이 효과가 없으니까 계속 더 그 정책을 시도를 해야 되고 시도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너무 지나친 정책이 돼가지고 원하지 않았던 결과, 지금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를 심하게 가져올 수 있는 결과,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우려가 있다 하는 것이 이제 소위 말해서 너무 지금 연준이 지나치다는 이론의 배경이고요.
음. 네. 음, 음.
반면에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하는 쪽의 그 주장은 이렇게 되죠. 시차가 있는 것을 모르는 건 아니다.
음.
그러나 나름대로 여러 자료들을 보고 지금 그 마켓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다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지만 아직 충분하지 않다라는 결론이 왔기 때문에 지금도 강경 기조를 유지하는 거다라는 것이 이제 이쪽의 이론이에요. 특히 저희들 일반 우리 소비자분들이나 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좀 귀담아 들으시면 좋은 내용이 뭐냐면, 연준이 볼 때 아직 정책의 효과가 충분히 스며들지 않았다라고 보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소비가 줄지 않고 있어요.
소비가.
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아, 불경기다, 뭐 경기 둔화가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는 줄지 않아요. 줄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 스스로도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아하, 아하. 어.
정말 못 살겠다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예전만큼 못 살겠다는 얘기의 수준이라는 거죠.
아하, 아하.
근데 그 소비가 줄지 않았다는 거가요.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소비는 줄었지만 가격으로 따지면 줄지 않았다. 혹시 이런 거는 아닐까요?
그걸 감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해 주신 부분이 소비와 실질 소비, 그러니까 명목 소비와 실질 소비인데 명목 소비도, 명목 소비는 당연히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지만 이게 물가를 감안한 실질 소비, 이것도 지금 아직 줄지 않았어요.
아. 예. 예.
늘고 있어요. 굉장히 그 적은 속도로 늘지만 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말씀은 우리 스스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음.
과연 지금 정말 이 생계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그런 고통을, 그 불안을 걱정하시는 게 있는 건지 아니면 전에보다 좀 살기가 팍팍해졌다 하는 건지 이제 이런 면에서의 그 현상이고 그런 것을 보다 보니까 연준에서 볼 때는 아직 소비가 줄어서 가격 하락을 가져올 만큼의 단계는 안 된다.
음.
그 좋은 예가 뭐냐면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또 가스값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가솔린 값이.
네, 네.
그리고 났는데 가솔린 소비가 그 전까지 많이 줄었다가 개, 가솔린 가격이 떨어지니까 소비가, 가솔린 소비가 다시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줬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그만큼 소비 여력이 있다는 건데 이제 최근에 그저께죠. 그저께인가 월요일인가 그 웰스파고에서 발표한 그 우리 저축액에 대한 자료가 있었어요. 거기 보면은 팬데믹 기간에 우리 모든 국민의 저축이 이조 일천억 달러까지 올라간 걸로 계산을 했었어요.
네. 네. 어허,
웰스파고가.
음음.
어허.
그게 최고점이 이천이십일 년, 작년 한 칠, 팔월까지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지금까지 쭉 떨어져가지고 일 점 삼 trillion, 그러니까 일조 삼천억 달러를 줄었는데, 그러면은 그 사이에 팔천억에 해당하는 돈을 소득 플러스 저축에서 꺼내가지고 소비를 했다는 얘기죠.
음음.
음.
그러니까 물론 소득이 못 쫓아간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소득을 못 쫓아간다는 부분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축을 가지고 소비를 했다. 이렇게 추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일조 삼천억 달러가 그러면 저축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냐면 아직도 높은 수준이에요. 팬데믹 이전에 비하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소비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연준에서 볼 때는 어, 소비가 아직까지 줄지 않은 상황에서는 소비가 줄지 않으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은 잡기가 힘들다는 생각이 있는 거고요.
음흠.
두 번째 연준에서 보는 것은 이것은 뭐 내놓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연준은 항상 아닌 척을 하기 때문에 뭐냐면 주식시장에 관심이 없는 척을 해요. 연준은.
음흠.
아, <laughs>
그러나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근데 주식시장에 관심이 없는 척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잘못하면 연준이 주식시장을 잡기 위해서 또는 주식시장을 부활, 부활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로 보이는 건 안 좋아요.
네. 음, 아하, 아하. 네. 안 되죠. 네, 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닌 척을 하는 거지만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분위기가 가장 많냐면은 바닥이 언제 올까, 오면 빨리 들어가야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하, 아하,
음흠. 네.
이것은 아직도 주식시장이 현실 반응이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아하, 아하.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어떤 금언 같은 건데요.
음.
바닥이 언제 올까를 기다리는 것조차도 포기한 상태가 돼야만이 바닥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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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근데 아마 주변에 우리 저기 우리 최 위원님이나 우리 저 이언주 위원님 두 분도 한번 주변에 주식 하시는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세요. 지금도 관심 있는 분야가 바닥이 언제 올까? 그때쯤에서 투자를 해야 될 텐데라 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때는 투자를 하겠다. 어, 어.
음흠.
그런데 이 대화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주식하면 쳐다보기 싫다는 내용을 바뀌어야 돼요.
<laughs>
아, 아이고, 그러면 굉장히 <laughs> 속이 많이 상하는 그런 시점이 될 것
아,
네네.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제 소위 영어로 얘기하면 capitulation, 그러니까 항복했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아, 아.
음흠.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져야 돼요. 굉장히 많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도 주식시장 하면 아 이게 바닥인가 볼까 해가지고 반짝 성장하는 걸 되풀이하고 있거든요.
아하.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그 면면을 보면은 연준에서 볼 때 아직 정책의 효과가 충분히 많은 분들에게 스며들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음흠.
음,
그래서 물론 너무 지나치게 해가지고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overshooting 한다 그러죠.
네.
너무 지나치게 해가지고 오히려 그 우리나라 말로는 뭐가 되나요? 뭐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운다 이런 표현이 있죠.
네.
음,
이제 이런 표현처럼 인플레이션 잡다가 완전히 경기를 뭐 그냥 파탄에 빠뜨리는 게 아니냐는 위험이 있다는 경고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인플레이션을 잡을 만큼의 그런 정서가 형성이 안 됐다라고 보고 있다.
음,
이것이 이제 이쪽 두 번째 주장의 그 근거예요.
음,
음흠.
그래서 이런 상태가 되고 있는데 이번 주만 해도 벌써 연준 위원들이 여기저기서 발언하시는 내용들이 다 공통적입니다.
음.
우리는 지금 입장을 바꿀 준비가 안 돼 있고 아직도 강경하게 갈 수밖에 없다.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시장에서 실수하지 마라, 착각하지 마라.
맞아요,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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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연준이 지금 뭐 시장의 분위기를 봐서 금리 인상 기조를 바꿀 뭐 상태에 가지 않았느냐 또는 그런 검토를 하고 있지 않느냐, 표면상으로는 no입니다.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음.
음흠. 지금 카톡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 가운데요.
네.
소비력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아니 돈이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쓰시겠죠. 쓰고 싶어도 없어서 쓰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왜 굳이 서민들이 소비를 못할 정도로 힘들게 만들어 가면서 물가를 잡으시나요? 아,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어떻게 답변해 주시면 좋을까요?
아주 저 정확하고 좋으신 발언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올라갈 때도 서민에게 고통스럽고요.
네.
물가를 잡겠다고 할 때도 서민에게 고통스러워요.
음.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일으키지 말아야 됩니다.
아, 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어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누구 탓이냐 이거 하는 것은 이제는 현실적으로 의미가 없는 거고, 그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서민들의 고통이 훨씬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흠.
그것은 분명히 맞는 말씀이에요.
네.
그런데 연준에서나 이제 경제 정책 당국자들이 하는 얘기는 이 단계에서조차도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결국은 서민들의 고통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그 서민들의 고통은 지금 파월 의장도 여러 번 언급을 했고, 지금 그 저 바이든 대통령도 여러 번 언급을 했어요.
음.
그것은 서민들의 고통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겠다. 그래서 물가를 잡는 것이 일차적으로 서민들의 삶에 안정을 주는 거고, 두 번째는 정말 소비를 못할 만큼 극, 극빈층에게는 재무부의 정책으로, 소위 사회보장 정책으로 해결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흠.
음.
이것은 그러니까 연준하고 재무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연준은 총량적 개념으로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금융시장을 경색시켜가지고 이제 대출도 안 일어나고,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이자가 많아져, 이자율이 높아지면서 이자가 많이 내면서 이제 좀 생활을 떨어지게 만드는, 그러니까 무차별적인 공격이 연준의 공격이고, 재무부는 뭐냐면 선별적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음흠.
음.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 세금 정책 같은 게 있죠. 세금을 많이 올려서 뭐 부자들에게 증세를 해가지고 저소득층에게 좀 혜택을 나눠준다. 이런 것은 선택적인 정책을 할 수 있는 게 재정 정책인데, 지금 이러한 인플레이션을 잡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 극빈층 또는 최, 저소득층에 대한 고통은 이 재무부 쪽에서 하는 소위 사회보장 정책에서 그 여러 가지 뭐 보조금을 준다든가 또는 세금 감면을 해준다든가 세금 유예를 해준다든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 정책을 풀어나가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쪽에다가 기대를 해야 되는 거고 연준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나눠서 생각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그 왜 연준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주요국들도 금리를 따라 올리면서 지금 글로벌 경제가 너무나 피해를 보고 있다. 그래서 아, 좀 이 금리 인상을 조금 좀 중단을 해주면 어떻게, 어떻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연준에서는 우리는 우리 미국이 지금 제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신경을 안 쓰겠다라는 식의 그러한 답변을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굉장히 타당한 얘기입니다.
음흠.
타당한 얘기다.
굉장히 타당한 얘기인 게, 네네.
음.
왜냐하면 미국이 물론 세계의 그 어떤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것은 맞아요. 그것은 뭐 기축통화가 미국이긴 한데 미국의 경제의 근본을 고치지 않고 글로벌 경제의 위기를 염려하는 것은 순서가 바뀐 거라는 거죠.
네. 아, 아, 아.
음.
뭐 혹시 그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 바둑을 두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바둑에서 좋은 명언이 있죠.
음,
아생연후에 살타라 그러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산 다음에 공격을 해야지
내가 음흠.
아하, 아하.
내 말을 죽여놓고 다른 말을 공격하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그 방법이다라는 게 있는데, 지금 미국의 이 인플레이션과의 어떤 그 억제를 위한 노력은 아주 절실한 노력이에요.
음,
지금 이렇게 저희가 아직도 뭐 생활이 뭐 크게 나빠지지 않은 것 같으니까 미국이 이 정도면 괜찮지 않는다 하실지 모르지만 상당한 위기라고 봐야 될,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 인플레이션을 못 잡으면 굉장한 위기가 더 올 것은 분명한 걸로 보이는데, 지금 미국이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이 다른 국가들의 문제까지 해결할 만한 그런 것은 없고, 두 번째 얘기는, 더 중요한 얘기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국가들의 특징이 뭐냐면 전반적으로 경제 구조 자체가 허약한 거고, 이 허약한 구조를 그 나라 스스로 자생적으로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그렇게 뭐 좋지 않았던 국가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아, 아. 아하, 아하, 아하.
음흠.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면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요. 대한민국은 자생적으로 잘하는 국가예요.
네네.
음흠.
우리 한국 경제가 상당히 세계 십 위권까지 올라올 정도로 잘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정책적으로도 열심히 하고 있고, 많은 그 기업이나 국민들이 잘하고 있는 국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물론 뭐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 한국이 굉장히 취약할 수 있다라고 경고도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한국 같은 경우는 잘 견딜 수 있는 국가거든요.
음, 네.
음흠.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국가 중에 선진국이라는 건 뭐냐면 스스로도 잘 대비를 하고 스스로도 준비를 많이 하는 국가들이에요.
어,
근데
음흠.
어.
지금 문제가 바로 되고 있는 신흥국들은 외채를 가져와서 국내 생활 수준을 올리고 소비를 권장했던 그런 부분들이 심했던 국가들이 타격을 지금 먼저 받는 거예요.
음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과연 이런 상태에서 그런 국가들까지 신경 쓰면서 한다는 것은 조금 이 앞뒤가 안 맞는다 이런 얘기여서 두 가지 이슈. 하나는 연준은 미국의 경제를 위한 기구입니다. 그렇기
네, 네.
음흠.
때문에 미국 경제에다가 먼저 포커스가 가야 된다는 점. 두 번째는 지금 글로벌 경제가 다 어려운데 그중에서도 심하게 어려운 국가들은 이번에 그 값을 치를 수밖에 없는 거다 하는 그 현실도 받아들여야 된다.
네. 음흠.
이런 점에서는 연준에게 너무 글로벌에 대한 얘기를 강조하는 것은 조금 지나친 얘기가
네, 네.
음흠.
아닌가 이렇게 좀 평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댓글창에 또 질문 주신 분 계시는데요.
네, 네.
그러면은 미국은 정부 차원에서 공급 정상화를 위한 물가 안정 노력은 왜 하지 않는 겁니까? 지나치게 너무 시장에만 맡겨놓는 것 같다. 예를 들면은 캘리포니아주의 가스 가격이 한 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생각이세요. <laughs> 맞는 생각인데 그것이 시장의 원리에서는 어, 좀 차질이 생겨요.
<laughs> 네.
무슨 얘기냐면 가격을 올리는 거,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가격을 억제를 해준다는 노력을 하면은 백 퍼센트, 이건 거의 대부분이 아니야.
음흠.
백 퍼센트 나중에 역풍이 붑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
역풍.
네.
정부가 가격을 조정하지 말고요. 이 공급을 해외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물건을 들여올 것인가. 공급을 정상화하는 거에 대한 방법을 물가 말고 그 물량을 좀 더 많이 공급하는 쪽으로 좀 방법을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가격이 오른 거 이상으로 공급이 늘어나는 방법은 없죠. 더 좋은 방법은 없죠.
네.
그런데 다른 나라의 해외 공급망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통제권 밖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불가피한 영역도 많아요.
네. 음흠.
그래서 그러한 공급 부분은, 그러니까 지금 미국을 보시더라도요, 그 지금 질문하신 것에 좋은 답변이 이게 되는데, 미국의 원유 생산량, 생산 능력이 많이 줄었어요.
음. 네.
지난 몇 년간.
음.
그렇죠. 예.
왜 줄었느냐? 원유 가격이 낮았기 때문에 줄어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원익이 떨어지니까. 어,
네. 근데 요새 올라가니까 다시 원유 생산력이 복원이 되고 있는데,
어허,
음흠.
그 사이에 미국은 어떤 정책을 썼냐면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와서는 특히 그것에 대한 우려가 높아졌었는데 원유 생산을 줄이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이
네.
어,
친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되니까 뭐 원유가가 올라가니까 바이든 행정부마저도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원유 사, 생산 회사들에게 인센티브를 주고 있어요.
어, 어,
음흠.
이게 바로 시장의 기능이에요.
어,
정부가 그것을 거꾸로 이렇게 주, 유도하고 주도한다기보다는 가격이 올라가니까 바이든 행정부는 지금 중간선거가 코앞에 다가왔잖아요.
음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잡지 않으면은 본인들에게 표가 떨어져 나갈 거라는 그런 불안이 높기 때문에 지금 최선을 다해서 뭐 동분서주하고 있죠.
예. 음.
바이든 대통령도.
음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금과 옥조처럼 여겼던 기후변화에 대한 대처, 그다음에 친환경을 역설했던 분이 지금은 텍사스 지역에 가서 생산을 늘려달라는 얘기를 하는 상태예요.
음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질문해 주신 분의 답은 뭐냐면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현상은 공급을 늘려요. 반드시 늘립니다.
음, 음,
그리고 이에 반해서 만약에 가격을 올리지 않게끔 정부가 보조를 준다든가 가격 억제를 한다든가 하면은 오히려 공급이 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버리면은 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왜 이런 희생을 하면서까지 공급을 해야 돼?
음, 네. 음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안 돼서 좀 시장 기능에 맡겼는데 한 가지 답답한 건 시장이 조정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것에 있어서 그런 거니까
음.
음흠.
이제 여러 가지 이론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점까지 다 감안해서 가고 있는데 물론 정부 당국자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죠.
음흠, 네.
실수를 하지만 저희들은 현재 정부 당국자들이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을 거스르기는 힘들다 하는 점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음흠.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퀀텀 에프앤에이 최훈아 대표와 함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